속보! 손흥민이 토트넘으로 돌아옵니다. 토트넘이 방금 공식 발표했습니다. 소니가 집으로 온다. 12월 10일 챔피언스리그 슬라비아 프라하전. 손흥민이 떠난 뒤 처음으로 토트넘 홈팬들 앞에 다시 서게 됩니다. 지난 여름 한국 투어에서 팀을 떠나며 한국 팬들과 마지막 인사를 나눴던 손흥민. LAFC로 이적해 10경기 9골 미친 활약을 보여주고 플레이오프까지 팀을 이끈 뒤 이제 런던으로 돌아옵니다. 이번 복귀는 경기 출전이 아닌 10년을 함께한 팬들에게 마지막 인사를 전하기 위해 손흥민이 직접 선택한 자리라고 합니다. 토트넘은 손흥민의 유산을 기리기 위해 손흥민 벽화도 새로 제작 중인데요. 10년 동안 454경기 173골, 토트넘 레전드의 귀환. 여러분, 12월 10일 진짜 역대급 순간이 옵니다. 쇼츠가 도움됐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